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북극도 끝났고 엔베사로 갈 건데, 엔베사로 가기 전에 술집 하나 안 뚫린 거 블래그 이걸 뚫어보려고 북극에서 제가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본 것 같아요. 다 건물 안 지어본 거, 케미콘도 지어보고 거위 농장도 지어보고, 그리고 뭐 모피 <laughs> 뭐 이것도 심어보고, 곰 사냥꾼도 지어보고, 뭐 지어볼 건 다 지어봤는데도 안 뚫리더라고요. 그리고 뽑아놓은 비행기를 북극 어, 정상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상계시켜가지고 고철도 직접 다 주워보고, 그 다음에
What's that I can smell on you?
올드 네이트의 작업장, 여기서 아이템을 직접 하나씩 다 만들어 보고, 그래, 만들어 본 걸로도 안 돼서 한 장에 아이템을 하나씩 다 장착도 해봤는데도 해금이 안 되더라고요.
Pick your legs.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안 되는 걸로 땅땅 하기로 했어요. 아쉽지만 뚫리는 조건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안 뚫리는 건지. 자, 북극은 그냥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엔베사로 넘어가죠. 자, 오늘부터 엔베사를 할 건데, 그리고 여기는 우편이 필요가 없으니까 아이템을 또 직접 통으로 다 날라야 돼요. <laughs> 일단 자재, 건축 자재가 필요하니까 건축 자재가 좀 많이 필요할 거예요. 완자목재도 필요하고, 완자목재가 종이 만드는데,
That.
어, 종이 만드는데 완자목재가 들어가요.
But
종이는 이분 때문에 나무 대신 완자목재로, 그냥 나무를 가지고 와서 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무역루트로 안 잡았어요.
일단 타부림을 해안가부터 좀 정리하고, 그리고 섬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When God ones know importance of tradition and order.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두, 열세 개 정도? 일단 섬을 다 확장을 해야겠네요.
Sky's the limit.
섬을 다 확장하고 부두를 정리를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섬은 지금 다 확장을 했고요. 음, 타보림 포함해서 열세 개? 위에 섬이 열두 개 정도 있더라고요. 처음에 할 거는 아무래도 건축자재를 원활히 수급하기 위해서 여기서 완자목재를 캐고 있긴 한데, 완자목재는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진흙 벽돌이 모자라요. 그래서 진흙 벽돌을 생산하려면은 점토랑 테프가 필요해요. 점토 채취장이랑 테프가 필요한데, 벽돌 건조장을 뭐 여기에 완자목재 그리고 뭐 여기에 진흙벽돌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흙벽돌은 점토는 신대륙에서 워낙 많이 생산되고 남아있던 거 여기로 지금 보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테프를 생산을 하긴 해야 되는데 기존에 여기 테프가 세 개밖에 없어요. 자, 이걸로는 어림도 없는 것 같고요. 뭐 필요 없는 것들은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상가 농장 같은 경우에는 상가 소는 지금 수입으로 다 병행하고 있어가지고 필요 없는 거는 좀 부셔버리고, 없어도 되는 거는 빨리빨리 지워야겠죠. 그리고 테프를 따로 생산을 한 군데서 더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주위를 조금 둘러봤는데 제일 아래쪽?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서 여기에다가 테프 농장이라고 쓰긴 썼어요. 테프만 심으면 무인섬이 가능해요. 어, 여기서 테프만 생산을 좀 먼저 해서 진흙벽돌을 조금 많이 빨리빨리 많이 생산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Show them around, will you?
예, 뭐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계속 기다리게 되네요.
여기서도 계속 수입을 하고 있긴 한데도 빨리빨리 막 지었다 부셨다 지었다 이것저것 해보려면은 건축 자재가 워낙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더 테프 농장부터 먼저 하나 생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테프는 신대륙의
Bien hecho. Good job.
식민지 노동자 이분이 테프가 필요해요. <laughs> 테프가 좀 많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테프를 심으려면, 심으려면
Oh, I didn't expect you there.
트랙터랑 비료도 필요해서 트랙터는 지금 전기모터도 남는 거 여기로 조금 보내놨고요. 그리고 비료도 마놀라에서 지금 생산되는 비료를 여기다가 지금 보내고 있긴 있어요. 비료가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비료가 아직 안 왔네요. 뭐 오지 않을까 싶은데 신대륙에서 엠베사, 신대륙에서 엠베사 비료 출발은 하긴 했는데 아직 안 왔네요. 그리고 석유도 신대륙에서 출발을 했을 거예요. 신대륙 석유가 제일 많이 생산되는 여기. 그래도 한 스물한 개인가 스물두 개인가 정도 되더라고요. 어, 다들 출발을 하긴 했나 보네요. 어, 천천히 <laughs> 오고 있나 봐요. 그럼 여기서 테프 농장을 후딱 건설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다 무인섬이에요, 이제. <laughs> 귀찮았어요, 솔직히.
There's tea by the door if you want it.
뭐 트랙터랑 쟁기만 있으면 분명히 써도 되니까 제일 아래쪽에 여기서 teff 농장으로 teff를 생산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홉 시 방향 여기는 인디고 적당하게 가운데 산이 있어가지고 적당하게 사각형으로 해서 인디고로 조금 마무리했어요. 조금 남는 자리에 랍스터 조금 생산하고 있고요. 물길 내는 게 조금 귀찮아서 그렇지 뭐 기본적인 농사하는 거는 뭐 다 비슷비슷하니까요. 그러니까 농사를 안 지으려고 했는데 농사를 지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인디고랑 teff가 필요해서, 그리고 히비스커스 꽃? 이렇게 비료가 조금 모자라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비료는 천연가스로 지금 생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아홉 시, 정확하게 아홉 시, 여기는 히비스커스. 히비스커스로는 다 고대륙이나 트릴로니 곳에 다 보내고 있어요. 엔베사에서는 필요가 없어가지고요. 네, 여기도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마무리했어요.
An explosion in one of your factories.
그리고 뭐 소량의 종이, 종이가 조금 필요해서 여기에는 강 슬롯이 네 개가 있더라고요.
A fire broke out.
그래서 여기서 다 종이를 만들고 있어요. 노동력 빵 만들려고 이 연삭기인가? 연삭기가 마이너스 오십, 어, 인쇄기 마이너스 사십, 발사해가지고 종이도 무인으로 만들고요. 그리고 나머지 강가에는 다 랍스터. 랍스터도 내가 그냥 알사에 인쇄기 종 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뭐 범위 닿는 만큼 발톱이나 장갑, 손 장착해서 채취하고 있고요. 랍스터도 전량 다 고대륙이나 트릴로니 곳으로 보내고 있어요. 섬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만 있으면 충분하더라고요.
Fire has been vanished.
나머지 섬은 그냥 비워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엔베사 수도 사부림인데, 아, 정리만 했어요. 뭐 딱히 한 건 없고요. 오른쪽에 여기 뭐 구두 약간 정리하고 이것도 좀 많이 오버해서 설치를 했더라고요.
What's not to love about bread? You can use it to pick up food and shelter.
여기는 뭐 비행선이 그렇게 많이 오진 않으니까. 쪽에는 랍스타, 쪽에는 왼쪽에는 소금, 소금 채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완전 나무꾼 처음에 여기 좀 있었는데 태양이 빨리빨리 <laughs> 안 차가지고 하나 더 생산하고요. 그리고 테프랑 점토는 신대륙표, 진흙벽돌 생산하면서 건설 빨리빨리 했고요. 뭐 철제, 창문, 강화 콘크리트는 크라운폴스용이고요. 그 염소우유도 다 전량 여기 사용하지 않나?
The sky is open, blue and high.
염소우유 사용하죠. 양치기는 염소우유랑 진구류, 말린 고기가 필요한데 염소우유는 틈틈이 중간중간에 조금씩 넣어놨어요. 물기를 따로 내도 상관은 없는데 요런데 두 개씩 넣으면 될 것 같네요. 워낙 소량 필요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가지고 그냥 적당하게 딱 남는 곳에 그냥 꼭지 넣었어요. 다음은 자수사, 진구류, 중구류 필요하니 진구류랑 말린 고기. 정신구류도 여기서 네 개 정도만 했으니까 충분하더라고요. 네 개 정도만 했으면. 그리고 리네는 대륙에서 수입해서 여기로 보내고 있고요. 말린 고기는 소금은 뭐 이 정도만 했으면 충분하고요. 황과 소는 수입해서 여기로 보내고 있고요. 이번에는 다 수입을 하니까 그렇게 많이 지을 게 없더라고요.
옷 만들 때도 아마씨가 필요한데 우리 아마씨는 아예 생산을 안 하고요. 양치기는 좀 남았네요. 칠백 명. 장로도 한 이천칠백 명 정도 남았고요. 마을은 이런 식으로 형성했어요. 기존에 있던 그대로인데 여기 물길만 넣어가지고 주방소만 조금 넣었어요. 주방소가 없어가지고 전에는 심심한 <laughs> 불이 나가지고. 다음 장로님,
As the Lord provisioned, so the land of his people is built.
음, 여기까지는 똑같고 해산물 수주도 수입, 그리고 도자기, 필사본, 등불. 어, 도자기 만들고, 어, 필사본, 그리고 여기서 등불. 등불은 만드는 족족 그냥 신대륙으로 가버리니까 언젠가는 차겠죠. 그리고 전구랑 유리는 다 구대륙에서 오고 있고요. 인디고도 이 정도만 심어놔도 그냥 차는 거 보니까
Many feared the emperor would take his father.
더 많이 심긴 심었네요.
But his rule has proven more blessed than any before, if perhaps too progressive.
도자기는 여기서밖에 안 쓰니까 도자기도 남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필사본은 신대륙의 직공님 도량 필요하니까 거기 다 차면은 여기도 언젠가는 차겠죠. 그래서 종이는 노동자였나? 대륙의 노동자였나? 거기에 종이 조금 들어가는 것 같고, 그 외에는 따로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종이도 조금씩 남기 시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한 벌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충분할 것 같네요. 워낙 여기가 인구가 적다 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인베사의 사브리 여기는 마무리 하면 될 것 같네요. 별거 없어요. <laughs> 그냥 혹시나 해서 양치기 소농장이나 아니면 상가소, 상가소가 여긴가? 여긴가? 상가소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염소 우유는 필요하니까 이거 염소 우유 생산하면서 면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인데 그냥 천연가스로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해서 아노 일팔공공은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되겠네요. 뭐 소중의 목표도 다 달성했고, 어, 내년에 다른 일, 일칠칠이었나? 일일칠이었나? 아무튼 새로 나온다고 하니까 뭐 그것도 좀 해보면 될 것 같고요. 팍스 로마나였나? 그 로마였나? 그거 좀 새로 해보면 돼. 그거 나오기 전까지 어, 현재 지금 제 상태로 트릴로니 곳에는 크라운폴스 빼고는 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 열세 개인가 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뭐 열네 개, 뭐 인구수 얼마나 넣을 수 있는지 뭐 그 정도, 그거는 뭐 개인적인 다른 목표라서 그냥 그거는 다른 게임 나오기 전까지 그냥 제가 심심할 때 쭉 한번 넣어보면 될 것 같네요. 네, 이것으로 아노 일팔공공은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른 게임으로 만나요. 바이.